이십오 일 확실한 목표와 인격을 겸비하라. 훌륭한 인격은 성공의 중요한 요소이자 지도자 정신의 결정적인 특징이긴 하지만 긍정적인 방향으로 쓰이지 않는다면 인격만 가지고는 성공을 보장할 수 없다. 따라서 착하고 좋은 사람, 즉 인격자가 인생의 확실한 목표를 갖고 열성을 다해 그 일에 매진한다면 놀라운 성과를 거두게 될 것이다. 다시 말해 확실한 목표와 훌륭한 인격을 겸비한다면 이루지 못할 일이 없다. 이십오 일 확실한 목표와 인격을 겸비하라. 훌륭한 인격은 성공의 중요한 요소이자 지도자 정신의 결정적인 특징이긴 하지만 긍정적인 방향으로 쓰이지 않는다면 인격만 가지고는 성공을 보장할 수 없다. 따라서 착하고 좋은 사람, 즉 인격자가 인생의 확실한 목표를 갖고 열성을 다해 그 일에 매진한다면 놀라운 성과를 거두게 될 것이다. 다시 말해 확실한 목표와 훌륭한 인격을 겸비한다면 이루지 못할 일이 없다. 이십오 일 확실한 목표와 인격을 겸비하라. 훌륭한 인격은 성공의 중요한 요소이자 지도자 정신의 결정적인 특징이긴 하지만 긍정적인 방향으로 쓰이지 않는다면 인격만 가지고는 성공을 보장할 수 없다. 따라서 착하고 좋은 사람, 즉 인격자가 인생의 확실한 목표를 갖고 열성을 다해 그 일에 매진한다면 놀라운 성과를 거두게 될 것이다. 다시 말해 확실한 목표와 훌륭한 인격을 겸비한다면 이루지 못할 일이 없다. 이십오 일 확실한 목표와 인격을 겸비하라. 훌륭한 인격은 성공의 중요한 요소이자 지도자 정신의 결정적인 특징이긴 하지만 긍정적인 방향으로 쓰이지 않는다면 인격만 가지고는 성공을 보장할 수 없다. 따라서 착하고 좋은 사람, 즉 인격자가 인생의 확실한 목표를 갖고 열성을 다해 그 일에 매진한다면 놀라운 성과를 거두게 될 것이다. 다시 말해 확실한 목표와 훌륭한 인격을 겸비한다면 이루지 못할 일이 없다.
이십오 일 확실한 목표와 인격을 겸비하라. 훌륭한 인격은 성공의 중요한 요소이자 지도자 정신의 결정적인 특징이긴 하지만 긍정적인 방향으로 쓰이지 않는다면 인격만 가지고는 성공을 보장할 수 없다. 따라서 착하고 좋은 사람, 즉 인격자가 인생의 확실한 목표를 갖고 열성을 다해 그 일에 매진한다면 놀라운 성과를 거두게 될 것이다. 다시 말해 확실한 목표와 훌륭한 인격을 겸비한다면 이루지 못할 일이 없다. 이십오 일 확실한 목표와 인격을 겸비하라. 훌륭한 인격은 성공의 중요한 요소이자 지도자 정신의 결정적인 특징이긴 하지만 긍정적인 방향으로 쓰이지 않는다면 인격만 가지고는 성공을 보장할 수 없다. 따라서 착하고 좋은 사람, 즉 인격자가 인생의 확실한 목표를 갖고 열성을 다해 그 일에 매진한다면 놀라운 성과를 거두게 될 것이다. 다시 말해 확실한 목표와 훌륭한 인격을 겸비한다면 이루지 못할 일이 없다.